안녕하세요. 태인원예박사입니다. 아, 멀리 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좀 내년에 나올 종자들 좀 이렇게 검토하면서 겸사겸사 해서 어, 멀리 진안에 잠깐 나왔습니다. 어, 진안에 나왔는데 어, 뭐 바이러스가 좀 심하다고 했는데 부분적으로 그런 모습도 보이긴 하는데, 이 포장 같은 경우는 원체 관리가 잘 돼 있고 또 시범포이긴 하지만 또 우수한 종자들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바이러스 병증이 간혹 가다가 어디 보자, 요런 요런 증상들, 이런 이렇게 가뭄에 의한 스트레스 때문에 나오는 그런 증상들 외에는 요건 좀 바이러스 증상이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이런 증상들 외에는 좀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바른씨드 어, 순돌이와 대근이 후속을 만, 보, 만나보기 위한 그런 포장이긴 한데, 좀 어, 앞서서 이제 환경마다 틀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여기 농가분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요 부분이 얘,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쭉 보시면, 자, 고추 엄청 잘 달렸죠? 과형이 별로 이쁘진 않지만 고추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에이아이 칼탄입니다. 어, 농가분이 오셔가지고 확인을 해주셨고요. 어, 과 특징상 좀 이렇게 가물었을 때 끝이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이렇게 어, 빤다고 <laughs> 아, 이게 표현이 조금 저기 하는데, 이렇게 좀 끝에가 힘이 없이 이렇게 좀 빼빼로식으로 좀 얇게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고과가 되는 형태가 꽤 많이 올해 특히 많이 보이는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에이아이 칼탄이 요 정도의 작황인데, 이제 다른 포장에 어, 고추들을 이렇게 확인을 같이 해주시면, 비교를 해주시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에이아이 칼탄 여기 보게 되면 좀 이 포장에 있어서도 에이아이 칼탄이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형태라든가 또는 대 색깔에 보면 이렇게 좀 까무잡잡하는 이런 세균성 병징이 상당히 심합니다. 이렇게 올해 좀 어, 날씨에 비해서 좀 이렇게 환경에 비해서 이렇게 좀 에이아이 칼탄이 좀 어, 전체적으로 일반 노지는 잘 아, 안 맞는 부분이 좀 없잖아 있겠죠. 피해자죠, 피해자. 어, 아울러서 저기 뭐야 이게 호스를 깔은 그런 포장 같은 경우는 매우 양호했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에이아이 칼탄 같이 착과력 좋고 그런 부분들은 따지고 보면 조금 작황이 조금 떨어지는 좀 그런 과형들이 좀, 어, 이쁘지 않는 좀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있는 게 사-, 현실인 것 같습니다. 좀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범포로 좀 한번 가볼까요? 네, 쭉 있습니다.
쭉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요런 것들 지금 과들이 다 보면 전체적으로 밭이 좋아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호스 시설이 하나도 안 돼 있지만 어, 과는 엄청 많이 달려 있고 어, 과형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형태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시범포에 있는 요 신초 부위들이 좀 매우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순모지도 거의 좀 풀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요런 것들은 지금 쭉 보시게 되면 내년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명확히 안 돼 있습니다. 아직은. 왜 그러냐면 건과라든가 좀 그런 형태들, 아, 얘도, 얘도 좀 착과가 매우 양호하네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아, 예쁩니다. 지금 여기는 보면 한 이십오 전 밖에 지금 옛날 고추 심는 식으로 이십오 전 정도를 이렇게 가까이 심어서 어, 이렇게 수확을 극대화시키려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기에는 약간 사석거리에 어, 어, 수분은 요 정도, 수분은 요 정도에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쪽 노지 분소수가 깔리지 않는 그런 범주 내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수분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터널이나 노지, 아, 터널이나 호스를 까는 그런 농가분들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착안을 해서 어, 이렇게 관찰을 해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어, 나쁘지 않죠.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뭐 어떤 품종을 보러 왔냐면, 예, 보시게 되면 어, 요런 놈들도 추후에 나오는 종자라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착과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게 지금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지금 과도 잘 달고 하는데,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이 건조 과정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현재는 보류 중이라고 합니다. 어, 좀 그런 부분이 있고, 전체적으로 세력이나 어, 대 두께나 보면 대 두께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서운한 부분이 있는데, 과 하나나 착과로 봐서는 야, 진짜 이렇게 되도 않는 이런 환경에서 진짜, 어? 그죠? 야, 이렇게 과를 무식하게 다는 거, 이렇게 크게 좋고 다는 거는 진짜 조금은 아이러니 할 정도로 어, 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찌 됐건 어, 근대라든가 또는 쪼구리라든가 좀 기타 등등의 배, 어, 새대가리, 아, 아, 희나리, 어떤 정확한 표현이 없네. 이쪽 부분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비정상적인 어, 상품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과들을 이제 선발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조금 검토를 해가지고 어, 추후에 어, 제품명을 달고 새로운 종자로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있고, 어, 제가 이제 오늘 온 부분은 어디 보자. 요게 지금 미스코리아라고 제가 했던 그런 이게 종자거든요. 어, 요런 종자인데 이 종자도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달리기는 참 끝내주게 진짜 예쁘게 다 달아 있는 모습입니다. 야, 진짜 착과력 아, 끝내줍니다. 근데 이제 요 부분 마찬가지로 요 미스코리아 요, 요 고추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착과 엄청나죠. 진짜 예쁘죠. 근데 내년에 사업을 안 한다고는 합니다. 할지 안 할지 정확히 모른대요. 왜 그러냐 했더니 좀 아, 아무래도 이게 바른씨드 이쪽은 조금 회사 자체가 조금 뭐라 해야 돼, 보수적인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더 검토를 해보고 건과라든가 좀 이렇게 생리장애라든가 기타 등등의 여러 그 상황을 좀 관찰을 한 다음에 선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추후에 어 머지않아 이게 과가, 예? 그죠? 아, 아, 좀 이렇게 좀 관심이 꽤 가는 그런 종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죠? 과도 사이즈도 그렇고, 아, 이 호수가 깔리고 뭐도 한다면 정말 예쁜 고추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또 오늘 요거, 어, 이 종자가 저희가 어, 처음에 소개를 시켜드렸던 어, 원투쓰리 바른씨드 원투쓰리 이 품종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오늘 처음 들었어요. <laughs> 근데 이 품종이 어, 저쪽 다른 지역에서는 어, 큐원으로 그렇게 어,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어, 큐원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저도 그냥 저는 어, 품종 바른씨드 원투쓰리로 이렇게 전달을 받아 가지고 그런 부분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음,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큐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것으로 오늘 <laughs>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과를 보게 되면 이 바른씨드 이번에 큐원이나 또 팔일오 저기 그, 그 품종 같은 경우 두 가지 품종을 제가 선, 그 내년에 나올 또는 내후년에 나올 그런 품종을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 품종 역시도 아, 자, 착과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내년에 나올 거라고 저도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게 되면 어, 저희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어, 요런 부분, 항상 요런 부분들, 아, 진짜 물 한 방울 없는 거의 사막과 같은 이런 곳에서 그죠? 진짜 없죠. 물 한 방울 없습니다. 야, 이런 곳에서도 이런 착과를 이렇게 보이는 거는 좀 아무래도 유전자적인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매우 양호하지 않나 싶습니다. 좀 여 위에 지금 이렇게 위에 이렇게 달리는, 위에 고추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요 지금 숨어져 있는데 요런 부분들은 조금은 더 체크를 해 가지고 우리가 아, 좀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간단히 내년에 나올 그럴 품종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래도 비가 오지 않는 이런, 어, 지금 이쪽은 잠깐 왔습니다. 잠깐 왔고요. 비가 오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부분보다도 보시다시피 비닐 안에는 그때 장마진 날짜가 이렇게 많았지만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먼지가 풀풀 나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이 비닐을 찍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는 이 공간에 어, 물을 좀 한 번쯤은 이렇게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셨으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